안녕하세요, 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주연아 언니한테 구매한 물품 후기 찍어볼게요. 제가 그냥 보자마자 주연아 언니인 걸 알았어요. 이렇게 남인천이니까. 이렇게 남인천에서 2017년 1월 6일 대한민국 우편으로 630원 증납해줬고, 제가 쿠폰 그게 있어요. 쿠폰을 10장 다 모아가지고 이번에 굿즈 한 세트를 보내준다고 했고, 저번에 못 받았던 베토키 포토카드 8장, 아이고 아이고, 8장이 와야 돼요. 그리고 순님 도안 포토카드 마이디얼 포카 그거 한 세트. 응? 잠깐만요. 베토키 포카. 베토키 포카 어디 갔지? 여기 있나? 잠깐만요. 없는데? 뭐지? 언니가 잘못 보낸 것 같아요. 이렇게 덤이 있고 언니 쿠폰. 그리고 이것도 되게 너무 예쁘네요. 반스 2장을 덤으로 넣어줬습니다. 이게 쿠폰 다 모아서 언니가 한 세트를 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. 제가 이거를 덤으로 딱 받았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할까 생각을 했었던 그런 연결 동송이에요. 연예님 또한. 이때가 덤덤 때였나? 덤덤 영등포 팬사인회를 알아요. 여러분 저 오늘 이번 주 금요일에 진짜 어떻게 3일 남았어요. 팬사인회 가잖아요. 당첨돼서 10만원 쓰고 바로 당첨이 돼가지고 일단 어제 애들 씌워줄 머리띠 같은 거 다 선물했고, 아니, 뭐라는 거야. 어제 애들 씌워줄 머리띠 같은 거 다 주문을 했어요. 다 주문을 했고, 그리고 오늘 코엑스 애들이랑 너의 이름을 그거 보러 갔을 때 거기 다이소에서 또 편지지랑 다 샀어요. 팬레터도 이렇게 보내줄 거고 할 거예요. 이렇게 마이디얼 포토카드 슬기 파트였나? 이렇게. 공통 뒷면 이때 덤덤 쇼케이스 직직 쇼케이스는 좀 V앱이라 해야 되나요? <laughs> 이렇게 주연이랑 슬기는 같은 날 같은 스키고, 이거 웬디, 제가 이때 웬디를 진짜 너무 좋아해요. 이거 체리 옷 입고 귀여워. <laughs> 이때 수영이도 제가 진짜 엄청 좋아합니다. 제가 그래가지고 샀어요 거의. 너무 예뻐. 나 왜 근데 뒷면을 보여드리냐 지금. 예림이? 예림이는 제일 화질이 좋아요. 이것도 덤덤. 너무 예뻐 이거 진짜. 이렇게 순님 도안 이거는 각 멤버당 6장씩 총 30장에 3,000원에 구매를 했고, 베토키 포카가 안 와서 아마 카톡을 언니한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주연아 언니한테 구매한 굿즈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